안녕하세요. 저희 스텝이 보여주는 영상을 한번 보시고 그거 보신 다음에 제가 소감을 여쭤볼 테니까 잘 봐보세요. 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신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제가 진짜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지금 구체적으로 떠오르는 게 없어가지고요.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뭘 밝혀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고
이 영상의 취지가 뭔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오일팔 유공자라는 이상한 괴물 집단을.
그래서 거기 로얄 박스에 로얄 박스에 세 사람이 있는데 그 세 사람의 얼굴이
천구백팔십 년도 오일팔 사태가 발생하고 나서 오일팔 폭동이라고 했는데
위에서 싸우는 대학생들이 교도소를 습격했대. 이 턴 무기들을 가지고. 왜? 이게 대학생들이 민주화를 위해서 투쟁했던 실제 팩트인.
오일팔이 정말 민주화 정신에 입각한 민주화 운동이었다면 도대체 왜 그 검증 과정의 하나인 오일팔 명단을 공개하지 않는 것인 건가요?
사천사백십오 명 광주 민주화운동 유공자들은 국가로부터 돈, 취업 등 다양한 혜택을 받고 삽니다.
뭐 새로운 사실들을 알았다고 해야 하나.
의심 없이 하나하나 다 이게 사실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봤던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약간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숨길 이유가 정말 없는 것 같은데 왜 숨기는지.
그런 것들을 정부가 조금 막고 있다는 생각.
그렇게 왜곡을 하니까 뭔가 그 말 그대로 믿게 되는 것 같고.
은폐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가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밝히지 않으려고 하지 않았나.
이런 게 계속 이렇게 돌아다닌다는 것 자체가 되게 무서웠다는 생각도 든 것 같아요.
반란 군부가 국민에게 자행했던 총칼의 학살, 그날의 처참했던 폭력이 망언의 학살로 이어지고 있는 현.
그때 공권력이 광주에서 자행한 야만적인 폭력과 학살에 대하여 대통령으로서 국민을 대표하여 다시 한번 깊이 사과드립니다.
민주화 운동은 무슨 폭도들이 일으킨 폭동이었다니까.
길 가던 임산부가 폭도라서 칼로 찔렀나요?
꽃다운 여고생이 폭도라서 총으로 쏘았나요?
오일팔은 북한 특수군들이 내려와서 일으킨 게릴라 전쟁이야.
And I think it's a bunch of nonsense. North Korea had nothing to do with it. And if you read the reports from our own intelligence people uh, on North Korea, you will find that they were just as surprised as everybody else.
댓글 달고 막 퍼다 날러. 계속 퍼다 나르고 퍼뜨리면 그게 진실이 되는 거야.
독재자의 후예가 아니라면 오일팔을 다르게 볼 수가 없습니다. 아직도 오일팔을 부정하고 모욕하는 망언들이 꺼리낌 없이 큰 목소리로 외쳐지고 있는 현실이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가만히 두면 독버섯처럼 퍼져서 결국 이 나라의 민주주의를 다시 병들게 할 저 망언들. 이제 우리가 뿌리 뽑아야죠. 오일팔과 같은 비극의 역사가 되풀이되게 할 순 없잖아요.
오일팔 민주화운동 등에 관한 특별법 일부 개정법률안은 법제사법위원회의 수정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거짓은 진실을 이길 수 없습니다. 당신이 진실을 밝히는 빛이 되어주세요.